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 친구들 그냥 자유를 줄 거예요. 그냥 산에 올라와가지고 풀어놨어요. 그냥 알아서 잘 살겠죠. 어차피 혼자 사는 세상이니까. 자, 먼 여정을 떠날 겁니다. 이 친구들이 알아서. 한 친구는 이미 떠나고 가고 있습니다. 멈췄습니다. 갑자기. 잠깐만. 일로 와서 다시. 나는 갈 거야. 나는 외길 인생. 자연광을 은엄폐, 은엄폐. 두 친구는 가만히 있습니다. 아주 소심하죠. 자, 여기로. 산책을 나왔는데 가만히 있네요. 자연의 광을 쬐면서 자연광을. 어떤 유튜버 분이 이렇게 거북이들을 밖으로 잠깐 데리고 와서 날씨 좋을 때 뭐 산책 아닌 산책을 시켜주는 걸 봤거든요. 근데 보기 좋더라고요. 근데 이 친구만 지금 계속, 여보세요. 굉장히 활동적이죠? 오늘 날씨가 엄청 좋아요. 그래서 되게 자연적인 환경에서 그냥 풀어주는 것도 얘네가 몇 년 만에 나온 건지 모르겠어요. 어릴 때 한번 이렇게 데리고 나오고 그 후로는 한 6년 만에 나온 것 같아요. 거의 밖으로. 이쪽으로 가면 안 됩니다. 자, 다시 원상복귀. 또 갑니다.
정말 활발해요. 이 친구. 한 친구는 도망가고 한 친구는 가만히 있고 아주 재밌어요. 네, 거북이 키우시는 분들도 아주 가끔이지만 이렇게 밖에 잠깐이나마 뒷산이라도 데리고 나와가지고 자연광을 한 번씩은 쐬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바리게이트를 좀 쳐야겠어요. 나 집에 돌아갈래. 자, 철석. 아이고, 과연 일어날 것인가? 안식처에서 잠깐 쉬고 있습니다. 이 친구 또 출발합니다. 자, 저 친구들은 그냥 가만히 있으니까 놔둘게요. 거의 뭐 낙엽처럼 가만히 있네요. 안녕하세요. 인터뷰 좀 한번 해주세요. 어디 가시는 길입니까? 저 친구들을 그냥 놔둬도 돼요. 저 친구들. 이 친구들은 가만히 있어요, 계속. 이 친구가 조금 전진 앞으로.
계속 내려갑니다. 냄새를 맡고 있어요. 각자 갈 길 가고 헤어지죠, 둘이. 각자의 인생을 사는 겁니다, 서로가. 자, <laughs> 다시 올려놓고. 거의 뭐 낙엽 같죠, 낙엽. 낙엽이랑 이렇게 뭐 우러져 있어도. 자, 가자. 둘이 시합이야. 자, 전진 앞으로. 전진. 둘이 시합이야, 둘이. 가자. 이렇게 한 번씩 데리고 나와서 뭐 이렇게 자주는 아니더라도 시간 있을 때 한 번 데리고 나와서 뭐 바람 한번 쐬어주면은 그래도 이 친구들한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. 다음 영상 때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